샬롬, 좋으신 주님께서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이글스필드 모든 가족들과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2023년 9월 1일 금요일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윗 왕이 나이가 많아 늙으니 이불을 덮어도 따뜻하지 아니한지라. 그의 시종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 주 왕을 위하여 젊은 처녀 하나를 구하여 그로 왕을 받들어 모시게 하고 왕의 품에 누워 우리 주 왕으로 따뜻하시게 하리이다 하고 이스라엘 사방 영토 내에 아리따운 처녀를 구하던 중 수넴 여자 아비삭을 얻어 왕께 데려왔으니 이 처녀는 심히 아름다워 그가 왕을 받들어 시중들었으나 왕이 잠자리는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때에 학깃의 아들 아도니야가 스스로 높여 이르기를 내가 왕이 되리라 하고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기병과 호위병 50명을 준비하니 그는 압살롬 다음에 태어난 자요 용모가 심히 준수한 자라. 그의 아버지가 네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고 하는 말로 한 번도 그를 섭섭하게 한 일이 없었더라. 아도니야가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제사장 아비아달과 모의하니 그들이 따르고 도우나 제사장 사독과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와 선지자 나단과 시므이와 레이와 다윗의 용사들은 아도니야와 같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도니야가 에느로겔 근방 소헬렛 바위 곁에서 양과 소와 살찐 송아지를 잡고 왕자 곧 자기의 모든 동생과 왕의 신하된 유다 모든 사람을 다 청하였으나 선지자 나단과 브나야와 용사들과 자기 동생 솔로몬은 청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오늘부터 열왕기서를 묵상합니다. 역사는 어떤 면에서는 지나간 옛 이야기입니다. 열왕기가 전해주는 시대의 이야기는 현재와 문화적으로도 정치적으로도 어울리지 않고 사회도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다. 즉, 그 당시의 일이 오늘날 일어나지 않을 일도 많고 지금과 많이 다른 과거, 즉 지나간 옛 이야기입니다. 그런 면에서 지나간 옛 이야기는 그저 지나간 옛 이야기로 끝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나 동시에 지나간 옛 이야기인 역사는 사실을 전해주는 것을 넘어서 사건의 의미와 교훈을 통하여 여전히 오늘날에도 유효한, 그래서 우리가 지키고 붙들어야 할 가치들을 전달해 줍니다. 그런 의미에서 역사를 읽는다고 하는 것은 오늘을 읽는 것이죠.
주전 6세기 나라를 잃고 포로가 된 유다 백성들이 스스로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되었는가 하는 질문을 던지고 그 질문에 답하는 방식으로 지나온 유다의 역사를 되짚어보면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우리가 왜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지를 더듬어 보는 것이 이 열왕기의 기록이라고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주전 6세기와 21세기에 사는 우리는 적어도 2500년 이상 된 시간의 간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의 일들 안에 오늘 우리가 반드시 읽어내야 할 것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읽어내야 할 것은 유다의 실패의 이야기 속에 드러난 하나님의 일하심, 그 백성을 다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큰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열왕기의 첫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 안에서 두 사람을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한 사람은 아비삭이라는 여인이고 다른 한 사람은 다윗의 아들인 아도니야입니다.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었습니다. 아비삭의 이야기가 나오는 것은 정말로 다윗이 그만큼 쇠약하고 늙어서 사실상 왕 노릇을 하기가 어려운 형편이 되었다는 것을 증거해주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을 강조하는 이야기이긴 하지만 눈을 돌려 아비삭이라는 한 여인의 삶을 생각하면 마음이 그리 편치는 않습니다. 아비삭은 왕의 시종들에 의해서 강제된 삶, 수동적인 삶을 살아야 했기 때문입니다. 고대 사회이기도 하고 비록 왕과 함께하는 삶이라고 하지만 자신이 선택한 삶이 아니라 자기의 뜻과는 다른 주어진 역할을 수행하며 살아야 하는 수동적인 삶입니다. 아마 아비삭에게도 스스로 그려본 아름다운 미래가 있었을 것입니다. 하고 싶은 것도 있었을 것이고 가고 싶은 곳도 있었을 것입니다. 꿈도 있고 희망도 있었겠지요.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겉으로는 화려한 왕궁의 생활인지 모르지만 실상은 늙은 왕의 시중을 들어야 하는 갇힌 생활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간이라는 하나님의 섭리를 거스를 수 없어 그도 늙어가고 병들어가며 기운이 없어져가고 몸도 점점 식어갑니다. 생각은 총총할 수 있으나 몸은 마음먹은 대로 움직여주지도 따라주지도 않습니다. 이제는 누군가가 함께 해주어야 체온조차 유지할 수 있습니다. 왕이라는 지위는 있지만 아직도 여전히 왕궁에서 빛나는 옷을 입고 또 화려한 식탁 앞에 앉지만 생명의 기운은 점점 꺼져갑니다. 무기력해져가는 것이죠. 이렇게 보면 다윗도 아비삭도 모두 안쓰러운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조금 다른 측면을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이렇게 점점 무기력해가는 삶, 수동적인 삶이지만 그렇게만 볼 수는 없다는 것이죠. 아비삭은 수동적으로 주어진 삶, 자신에게 닥친 삶을 오히려 능동적으로 살아냈습니다. 아비삭은 다윗이라는 늙고 병들고 쇠약해져가는 이 한 생명의 불꽃을 끝까지, 할 수 있는 한 끝까지 돌보고 보호하고 보살피는 역할을 잘 감당했습니다. 이제 내일과 모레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겠지만 다윗이 왕위를 솔로몬에게 물려주는 과업을 성공적으로 해내지요. 그것은 다윗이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육체적 또 정신적 역량이 있었다는 것을 말해주는데, 거기에는 보이지 않지만 다윗을 돌본 아비삭의 역할이 분명 크게 작용했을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그녀는 돌봄을 통하여 수동적으로 주어진 삶을 능동적으로 살아낸 사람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 주일에 기아대책 콜링 집회를 통해서 만난 우리 배우 김정화 씨가 자신이 왜 배우가 되었는지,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야 하는지 몰랐는데 아프리카 우간다에 가서 아그네스라는 작은 소녀를 만났을 때 그 땅에 여러 많은 아그네스들을 더 많이 알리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땅에 희망을 잃은 아이들에게 희망을 전해줄 수 있도록 연결하는 그 사명을 위해서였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분이 배우가 된 것은 들으신 대로 주어진 삶이지요. 화려해 보이는지는 모르지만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떠안겨진 삶이었고 끌려다니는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힘들었습니다. 많이 좌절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수동적으로 주어진 삶이 사실은 아름답고 보람되며 생명을 살리는 복된 삶으로의 부르심이었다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 아비삭의 삶이 그런 삶입니다. 수동적인 삶, 의지와 관계없이 흘러가는 것 같이 보이는 삶이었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보였습니다. 아비삭은 체온이 식어가는 사람의 체온을 지켜주는 삶을 살았던 사람의 한 모습, 모범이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또 한 사람이 본문에 등장하죠. 아도니야입니다. 아도니야는 아비삭과는 대조적입니다. 그는 쇠약해져가는 아버지 다윗을 보면서 그의 체온을 지켜주는 삶이 아니라 그의 남은 체온을 빼앗아 버리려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아버지 다윗의 왕좌를 탐냈습니다. 요압과 아비아달과 모의합니다. 왕이 되기 위해서 군사력과 종교적인 권위를 준비하지요. 아버지의 쇠약함을 그는 자신을 더욱 강하게 할 기회로 보게 됩니다.
아도니야에게는 쇠약한 아버지, 그 아버지는 자신의 강성함을 위해서 희생되어도 좋은 그런 존재일 뿐이었습니다. 아마도 군사와 종교적 권위를 어느 정도 취한 이 아도니야는 스스로 만족했을 것이고, 그리고 미래를 보장받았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엄연히 다윗이 아직 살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왕으로 등극할 채비를 오늘 공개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여기저기 두신 의미와 가치들을 찾아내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생명의 날이 종말을 향해 가는 늙고 약해진 다윗의 앞에 서 있는 이 두 사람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앞에 놓인 일들과 함께하는 사람들 속에서 우리는 어떤 태도를 선택하고 어떤 마음을 선택하고 있는지, 또 어떤 마음, 어떤 태도를 선택하는 편이 나은지, 어떤 것이 마땅한 것인지 그것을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인 것이죠. 주님의 말씀이 생각납니다. 왕으로 보좌에 앉은 주님께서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린 자를 만나게 되는 기회, 목마른 자를 만나는 기회, 헐벗은 자를 만나는 기회, 삶의 곤궁과 어려움이 있는 이들, 영적인 고갈 속에서 목말라 하는 이들, 아니 우리가 그런 자리에 서게 되었을 때 우리는 무엇을 생각하고 어떤 태도를 선택하며 어떤 마음을 품게 되는지, 그리고 무엇이 하나님의 눈앞에서 옳은 것이 되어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것인지 오늘 하루 아비삭과 아도니야의 모습을 통해서 묵상하며 살아보십시다. 그리고 우리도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듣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아름다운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능력과 소망의 아버지 하나님, 제법 서늘한 새벽바람 속에서 유유히 지나가는 계절과 요동함 없이 흐르는 시간들을 느껴볼 때마다 하나님의 크심을 생각해 봅니다.
이 세상은 요란하고 흔들리고 견고하지 못하지만 그 모든 것을 안으시고 묵묵히 당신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일하시고 그 사역에 우리를 동참케 하심을 생각하면 또한 감사합니다. 늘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그 안에 머물러야 하지만 연약하여 하루에도 여러 번 은혜를 망각하고 우준하게 행하는 저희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러한 우리들을 부족다 아니하시고 또 새로운 은혜를 주시고 또 새로운 용기를 주시고 또 새로운 기회를 주시는 그 자비하심을 기억하고 오늘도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살기를 원하오니 주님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간구와 우리의 묵상에 주님 함께하여 주셔서 마땅히 들어야 할 하늘의 음성, 누리게 하실 하나님의 평안을 맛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온전히 지켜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살아가며 체온을 잃어가는, 인생의 따뜻함을 잃어가는 사람들에게 따뜻함이 되어줄 수 있는 삶, 춥고 배고프며 외롭고 약해져가는 이에게 물 한 그릇 건넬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여전히 주님의 긍휼과 자비가 필요하고 치유와 회복이 필요한 많은 자리들이 있습니다. 늘 우리는 염려함으로 그러한 일들을 향해서 다가서지만 주님은 해결과 회복과 치유와 견고함으로 일하실 수 있음을 믿사오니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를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구하고 찾는 모든 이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선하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기억하고 기도하시고요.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